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젬백스지오입니다. 젬백스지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젬백스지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제 기타 법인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그냥 쏘쏘하다 정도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고점을 넘어갔고, 여기 전고점을 넘어갔고, 전고점에서 밀려서 5일선은 지지받고 이제 음봉이긴 하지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얘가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N자형 목표치 준 거기 때문에 이 구간, 이 돌파한 고점을 요 구간을 지켜주느냐, 이 구간까지 밑으로 밀리느냐, 더 밀리게 된다면 이쪽 구간까지도 밀릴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일봉상으로 말씀드렸고, 현재 상태에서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한 1,900원에서 2,000원까지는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구간에 이제 상승 갭이 있어서 1,800원, 1,800원까지도 일단 1,800원에서 2,000원까지는 요 갭이 좀 많네요. 2,000원까지는 일단 거래량 더 실리면 갈 수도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텍스트 하나만 쓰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보게 되면 여기가 이제 장대양봉 시가로 이제 넘어간 자리예요. 요 1,400원 자리가. 그러니까 1,400원 자리를 일단 지켜줘야 되고, 그다음에 이쪽에서 넘어간 자리가 요 양봉, 요쪽도 요 정도 자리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얘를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1,400원, 그다음에 1,340원, 1,270원 정도가 이제 눌림목 자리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조그맣게 눌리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눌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크게 눌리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밀린 거잖아요. 쭉 밀리고 고점이 여기가 나왔으니까 이렇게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거고, 상방으로 만약에 얘가 보게 된다면 요 구간 1630원 정도 되겠네요. 1630원을 넘어가게 된다면 물론 전고점이 저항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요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올라갔고 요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조그만한 N자형 1760원까지 보이네요. 그다음에 이제 크게 올라가는 N자형이 이쪽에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